사주를 이번에 두 분의 사주를 올리는데 정말로 특색 있고 특색 있습니다. 이 사주는 45살 먹은 남자인데 건명, 정사년 병오월 정미일 을사시, 목이 하나, 화가 6개, 토가 하나입니다. 여기도 건명, 여기는 56살, 이제 11살 차이가 나는데 병오, 갑오, 병오, 갑오. 병오가 2개고 갑오가 2개예요. 목이 2개, 화가 6개. 그래서 문제인데, 여기는 원체 이제 목화밖에 없으니까 목화 토로 종을 합니다만은 이 종자가 재밌어요. 이 종자가 이게 두 이변입니다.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사람, 여섯 사람, 여섯 사람한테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 따를 종, 이게 따를 종입니다. 따를 종, 쫓을 종, 쫓아간단 말이에요. 예, 쫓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따를 종, 쫓을 종, 힘이 너무 강하니까 내가 따라간다고요. 못 따라가면 나가 맞잖아요. 6대1로 싸우면 내가 지니까 따라가야 밥이라도 먹고 생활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따를 종이다, 쫓을 종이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종격이다, 불바다 사주다 그래요. 예, 심장이나 혈관계, 호흡기, 눈이 나쁘다. 그래서 여기도 불바다니까 여기도 종격. 마의 금수가 없으니까 용광로같이 끓었는데요. 뭐 용광로같이. 그래서 여기도 눈이 나쁘다. 눈 한자 장님맹자입니다. 눈으로 인해서 장님되기 쉽다는 건데 사람이 열이 많으면 눈이 침침해져요. 원래 두한 종렬, 발은 뜨뜻하게 하고 열있게, 머리는 머리 두자는 차게 하란 얘기예요. 두한 종렬. 그래서 이 사람 두 사람 다 불바다인데 직업이 문제예요. 직업이 궁금하죠? 이분은 부산에서 소방사입니다. 소방사. 이분은 경기도에서 수도권에서 주유소 운영자예요. 주유소 운영자. 정말 재밌죠? 그래서 특별한 사주다. 근데 이 사람은 사 속에 금이 있어서 약하게나마 여자가 있는데 사오미로 인해서 아예 없어졌다. 녹아버렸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 2년 전인가 그 전화 상담을 했었는데 여기는 그때까지만 해도 결혼을 안 했어요. 결혼도 못하고 결혼하기가 힘듭니다, 이거. 그런데 이제 44살부터 여자가 들어오니까 뭐 결혼한다고도 보는데 작년에 경자, 올해 신축이니까 결혼할 수도 있어요. 근데 결혼하다 깨진다.
불이 철을 녹아버리니까 못 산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 당시까만 해도 노총각이었고, 여기는 이제 나이가 많이 있으니까 이제 결혼을 했어요. 근데 한국인끼리 못하고 외국인하고 했어요. 내가 물이 필요하니까 저기 추운 나라 몽골, 중국하고 러시아 사이에 있는 큰 나라 몽골, 나라는 크지만은 가난한 나라죠. 사막이만 해서 거기서 만나서 거기서 데려와서 결혼을 했는데, 외국 사람이니까 아직까지 사는 건 몰라도 앞으로 이제 내년에 올해, 작년에가 경자인데 이제 경자 10년이 들어옵니다. 자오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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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경충, 갑경충, 변경충, 변경충. 무려 충을 8번을 합니다. 57에. 어떻게 살까요? 여자가 죽든지 본인이 죽든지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는데 정말로 걱정되는 운에 들어옵니다. 그래도 37대운 15년 동안은 그럭저럭 살아왔는데 앞으로가 문제죠. 여기 문제. 여기도 다음 돌아오는 운이 54대운, 54대운이 앞으로 이제 좀 있으면 이거는 글도 세월로 보면 한 10년 남았네요. 근데 이것도 자오충, 그 다음에 해가 또 사해충, 그 다음에가 술미형 사해충이 두 번이 돼서 정말로 건강이 문제다. 이렇게 화가 많으면은 심장병이 문제요, 혈관계가 문제요, 호흡기가 문제다 그래요. 여기도 그렇죠. 혈관계, 심장, 호흡기가. 그래서 여기는 자기 건강도 문제고 아내하고도 문제여서 정말로 대파란이 났고 지진이 난다 이 말이에요. 지진이. 그래서 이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 이름에도 반드시 물이 들어가고 금이나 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없는 글자. 그래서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춰줘야 되고 또한 반드시 여자를 만날 때 여자라도 금수가 많은 사람이야 어느 정도는 그래도 맞춰가죠. 그래서 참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타이틀이 불바다 사주, 소방사 사주입니다. 소방사 사주. 좀 특이한데 오늘 그래도 다소나마 대여섯 개 올려봅니다만은 토요일이니까 오늘은 좀 한가해서 많이 올렸네요. 근데 이걸로 해서 오늘은 이걸로 마치기로 하고 또 내일 일요일이니까 한가하니까 좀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가 좀 너무나 특이하다. 고객이 볼 때는 재밀시언정, 이 사람들은 정말로 걱정되는 사주입니다. 목화 토금수를 다 가지고 태어나야지. 어쨌든 건강이 문제됩니다. 그동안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로 살아왔으나 앞으로가 문제가 돼요. 여기까지만 해봅니다.